이제 우리는 이제 출가한 상가 스님들도 계시고, 그리고 여기 이제 장기 수행자, 장기적으로 이제 출리하신 거예요. 세속에서 장기적으로 출리하셔서 한 달, 세 달, 또 1년, 3년 그렇게 또 평생을 나는 죽을 때까지 출리하셔서 모습은 재가자의 모습이지만 요 상가 속에서 출가자의 마음으로 또 그렇게 살겠다. 또 그런 서원으로 사시고 계시는 분들 그래 계십니다. 그리고 잠깐 잠깐 지금 또 오셔서 그분들도 다 출리하셨죠. 3일이든 5일이든 일주일이든 그래 이제 출리해서 이렇게 계시는 와중에 바깥에서 뭐 누구 어떤 사람을 만나서 결혼을 해서 아기를 낳고 그 어떤 가정을 집을 일구고 그렇게 애를 또 교육시키고 그런다 생각해봐요. 그럼 그때 의무적으로, 그죠? 의무적으로 자발적으로 기쁨과 함께 인과를 아는 지혜로 세속 생활을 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워요. 그 사랑했던 사람 만나서 애 낳았는데 그 의무감 때문에 사는 사람들이 많고 또 하기 싫은 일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죠? 세속 생활도 하물며 하기 싫더라도 그렇게 열심히 살아야 좀 집도 좀 불편한 집에서 좀 편안한 집으로 이사할 수 있고 애들 교육도 좀 잘 시켜서 또 좀 원망도 덕 보면 좋지만 원망도 좀 안 들을 수 있고, 그리고 바깥의 삶도 그렇게 힘이던데 이렇게 수행처에 오셔서 지금 수행을 하시는 거잖아요. 공덕행도 물론 그렇지만 가만히 앉아서 숨을 볼 때 그때도 지루하고 하기 싫고 그럴 때 많습니다. 예. 그게 다 좋아서 기쁘고 아주 자발적이고 그렇다 그러면 그 사람은 수행이 거의 다 된 사람입니다. 예. 그리고 바깥에 계시는 사람들은 화가 나거나 어떤 번뇌가 일어나서 너무 그 자신의 그 지혜의 한계 같은데 봉착할 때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요. 그 어떤 그 처방전이 없어요. 그냥 맛있는 걸 먹든지 영화를 보든지 누구한테 전화를 해서 또 잡담을 하든지 그렇게 이제 자기 스스로 그 번뇌를 지혜로 승화시킬 수 있는 어떤 행복의 열쇠가 없기 때문에 또 옆에 있는 사람에게 그 괴로움을 주기도 하고 자기가 풀지 못한 자기의 괴로움을. 네, 근데 이제 지금 수행하러 오셔서 일주일이든 참고 수행하는 지금 여기 계신 수행자님들은 보통 사람들은 아니에요. 저 밖에 수많은 사람들처럼 그런 그냥 평범한 사람은 아니에요. 예, 다시 다음 생에도 인간이 될 수 있는 가능성, 인간이나 그 천신으로 태어날 수 있는 그런 공덕과 그런 바라밀을 갖추신 분들이에요. 수행처에 자주자주 오시고 또 오셔서 한 일주일을 견딜 수 있다. 그러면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붓다선원에서 공덕행이라는 시간도 있고 또 그 와중에 또 망상할 틈이 있으면 숨을 보면서 또 공덕행도 하시오. 그죠? 그것을 견딜 수 있다. 그러면은 그 사람은 1년, 2년, 3년 포기하지 않고 수행하시면, 포기하지 않고 5년, 10년 하시면 반드시 선정을 이룰 수 있고, 그리고 이 오는 무상고 무아한 법의 그 지혜도 차츰 개발하실 수 있는 그런 어떤 공덕과 바라밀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래 건강할 때는 자발적이고 기쁨이 쉽게 일어나지만, 그래 한때 병이 나서 또 그게 예전처럼 건강하지 않고 그게 회복되기 전에는 네, 그 몸에 대한 갈애 때문에 내가 어제처럼 오늘 힘을 쓸 수가 없기 때문에 또 이러다가 더 좋아지지 않고 예, 점차 나빠지면 어떡하나, 그런 어떤 근심 걱정, 그 몸에 대한 갈애. 하여튼 우리는 이 건강이 무너지고 병이 들고 하여튼 그 죽어가는 것에 대해서 지금 죽지도 않는데도 너무너무 그 죽음의 공포에 많이 많이 우리가 죽임을 당했기 때문에, 그 몸에 대한 그 갈애 때문에 이제 조금 몸이 불편할 때 기쁨이 쉽게 일어나지 않아요. 그리고 몸을 도사리게 되고, 그리고 몸에 대한 그 갈애로 이렇게 그 탐욕과 인색함으로 어떤 공덕행을 기쁘게 한다는 게, 그걸 계속 훈련하고 그러지 않았으면 그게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가 있고 네가 있고, 그 내 몸으로 생각하고 이거를 또 이렇게 나와 남이라는 그런 개념이 있을수록 그걸 기쁘게 이렇게 하기가 어려워요. 그럼 그때 아, 이 몸에 대한 갈애 때문에 기쁨이 일어나지 않는구나 라고, 그 자발성이 일어나지 않는구나 라고 그렇게 아시면서 그걸 견뎌야 됩니다. 네, 뭐 빨리빨리 무거운 걸 못 든다고 누가 뭐라 하진 않으니까 좀 힘이 없어요 라고 말하면 되고, 네, 하여튼 그만두고 뛰쳐나가지 않는 거. 우리가 출가 생활도 분노 때문에 이렇게 관두고 나가거든요. 제가 수행자들도 조금 몸이 아프면 하려고 결심했던 그 수행 기간을 포기하고 이렇게 몸에 대한 갈애로 인한 분노로 이렇게 이제 수행을 그만두기도 하고 그럽니다. 그래서 내가 정한 그 기간을 견디는 거, 그것이 첫 번째. 그냥 그 기간을 견딥니다. 좀 품질이 안 좋더라도. 그것이 가장 중요하고, 그리고 이제 그걸 견디다 보면 차츰차츰 이력이 나게 돼요. 그러면 견디면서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제 품질을 그 자발성과 기쁨과 그리고 인과에 대한 지혜, 내가 이 공덕으로 어떤 성냄에서 벗어날 수 있기를, 이 공덕이 성냄에서 벗어나는 원인이 되기를, 그때 그 인과를 아는 지혜로 어떤 수행을 하거나 그 공덕행에 임합니다. 그럼 그 지혜 때문에 견딜 수 있는 힘이 생기게 되어요. 예, 그리고 그때 좀 성냄도 일어나지 않게 되고, 예, 이 공덕이 성냄에서 벗어나는 원인이 되어지이다. 또는 이 공덕이 숨에 고요히 쉴 수 있는 원인이 되어지이다. 그렇게 만약에 가서 탁 앉았는데 그 너무 좋은 앉아있는 시간에 숨에 가만히 쉴 수 없다. 예, 그런 이제 패턴의 사람이라면 이 공덕이 숨에 고요히 쉴 수 있는 원인이 되어지이다 라고 자기에게 그 필요한 그 서원, 그게 이제 인과를 아는 지혜입니다. 예, 우리가 그 선정의 지혜 밑에 가장 베이직 지혜가 원인과 결과를 아는 지혜예요. 그래서 내가 요 하는 요 선업이 숨에 고요히 쉴 수 있는 원인이 되어지이다. 또는 지혜 일어나는 원인이 되어지이다. 자기 마음이 아주 무지하고 지혜가 도대체 어떤 건지 모르겠다. 그러면은 지혜 일어나는 원인이 되어지이다. 어떤 성냄의 특성이 강하다 그러면은 이 공덕이 성냄에서 벗어나는 원인이 되어지이다 라고 그런 서원과 함께 그때 만약에 그때 숨을 알면서 어떤 공덕행을 하기 어려울 때는 그 생각하면서 하기는 가능하잖아요. 예, 그렇게 하시면서 하여튼 견딥니다. 우리가 밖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직장 생활을 1년마다 막 바꾸진 않잖아요. 최소한 3년은 하잖아요. 그때 얼마나 견디기 어려울 때도 많습니까? 응? 그 하루, 그 한 달 월급 받고 일하는데 엄청 자발적으로 기쁨과 함께 바깥에 일하는 사람 그리 있습니까? 사장님이나 그러지. 그 고용된 직원들이 기쁨과 함께 자발적으로 어떤 인과를 알면서 그렇게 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건 거의 불가능해요. 수행처에 계시니까 지금 내가 어떤 선을 일으키면 이게 어떤 결과를 불러 일으킬 건가, 그것도 좀 숙고하게 되고, 또 어떤 불선한 마음이나 말이나 행동을 하게 되면 그게 어떤 결과를 불러일으킬 건가도 우리가 좀 마음이 지금 고요하고 여유 있어지기 때문에 어떤 인과도 느끼고, 예, 그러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지, 바깥에서는 그냥 오직 욕심을 채우는 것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이제 수행처에 이렇게 계시니까 그냥 내가 그 정한 그 기간, 그 기간을 이제 견디는데, 그 이왕이면 그 기간 동안에 나의 업들이, 그 습관들이 다 드러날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번뇌 팔아서 지혜 벌어야 돼요. 예, 그럼 힘이 없으면 좀 설설 하시고, 그때 아, 힘이 없다, 또 다른 이제 불순한 생각들이 일어날 겁니다. 그럼 그 생각에 끄달리지 마시고, 그때 힘이 없더라도 아, 이 몸에 대한 갈애, 몸이 편안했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일어나는구나. 요거는 선한 지혜로운 생각이에요. 힘이 없다. 이거는 불선한 생각입니다. 불선한, 예, 몸이 편안했으면 불선한 생각이죠. 그죠? 근데 그때 마음이, 예, 몸이 편안했으면 이라고 지금 바래구나. 그 생각 때문에 지금 몸에 힘없는 상태를 싫어하구나 라고 아는 것은 그거는 지혜로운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같은 현상도 좀 지혜롭게 사고하도록 그 사고의 패턴을 그때 내가 수행처에 있기 때문에 그런 습관을 고치는 게 가능해요. 예. 그리고 우리가 수행처에서도 그 한계에 부딪힐 때, 예, 그때 내가 이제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는 지혜도 개발할 수 있고, 예, 그때 어떤 번뇌가 일어날 때 번뇌 팔아 지혜를 벌 수 있어요.
뭐 수행처에서 수행도 잘 되고 뭐 몸도 피곤하지 않고 그러면 자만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거기서 막 몸에 어떤 괴로운 데도 없고 수행도 잘 되면 너무 좋겠지만 내가 그렇게 되지 않을 때는 그 바라는 것도 번뇌망상이고 나하고 아무 관계가 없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나에게 주어진 대로 거기에서 어떤 긍정적으로 그 생각을 긍정적으로 합니다. 지혜롭게 이익이 되게끔. 네. 내 몸에 대한 갈애로 지금 정신병이 잘 일어나려고 하는구나. 그것만 딱 노팅하더라도 그 다음 순간 정신병으로 이렇게 다시 번뇌가 깊어지지 않도록 그렇게 합니다.
공이 색과 다름이 없고 색이 공과 다름이 없고 그 다음에 사성제도 없고 그 부분이 잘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자, 이제 여기 컵이 하나 있어요. 그죠? 여기 이제 물도 담겨서 여기 이제 기도 있네요. 그럼 제가 뭐 이렇게 잡으려고 애쓰지 않고 기 딱 잡아서 이렇게 컵이 없다면 이 물이 흩어져서 뭐 손으로 이 컵 삼아 <laughs> 먹어도 되지만 아무튼 이 컵이 있죠. 그죠? 이게 몇 년도 만들었나? 이게 한 300년 전에 만들었을까요? 하여튼 몇 년 전에 만들었겠죠. 그죠? 몇 년 전에 만들었겠죠. 몇 년 전에 만들기 전에는 이게 뭐였겠어요? 이건 흙으로 만든 것 같아요. 흙하고 또 흙만 같아요.
불,
흙하고 불로 구웠고 또
물도 있어야 되겠죠.
그렇지, 흙을 또 반죽해서 물, 또 그 사이에 또 뭐도 있었겠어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예, 그 공기도 그 흙 사이에 공기도 있지 않겠어요?
아.
응? 그죠? 이 사이에 이거 잘 갈라트리 보면 이 사이에 공간들도 있잖아요. 응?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흙, 물, 불, 바람, 예, 그 흩어져 있던 흙, 물, 불, 바람을 모아서, 그죠? 여기 불의 기운도 있잖아요. 응? 예, 흙의 기운도 있고, 요 속에 공기의 공간의 기운도 있고, 요 속에 얼마나 그 공간이 많겠어요. 이걸 공간이 없이 더 또 압축하려고 하면 더 압축이 되겠죠. 응? 이 사람 속에 얼마나 거대한 공간이 있어요. 거의 공간이죠. 이렇게 칵 압축하면, 그죠? 그래서 지수화풍 요 컵이 되었잖아요. 그럼 뭐 천년 만년 이거 쓰겠습니까? 그죠?
예, 무상하니까 다
또 이제 흙물 불 바람으로 이제 돌아가겠죠. 예? 자, 그래서 그게 이게 그 없던 공으로부터 흙물 불 바람 그 4대 요소는 흩어져 있는 공한 거잖아요. 응? 그걸로부터 요 컵이란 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뭔가 색이 생긴 것 같아. 그렇지만 천년만년 이게 있지 못하고 제가 뭐 한 방 칵 방망이 한번 내리치면 또 부서지겠죠. 요 있던 게 칵 한번 지금 부서져야지 없나 없네 하겠습니까? 이렇게 칵 부수면 컵 없네 되잖아요. 응? 그래서 컵 없잖아요. 그죠? 응? 그 뭐 제가 병이 들어 죽어버리면 진경스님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게 자, 그래서 색즉시공, 공즉시색, 그 공, 지수화풍들이 모여서 요 색이 되었고, 또 요게 조건이 닿으면, 각 무너지면 또 색즉시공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게 고집멸도 그 사성제가 있는 것도
아니고 나름대로 그걸로 열반으로 가지 않습니까?
네네. 그리고 12연기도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그게 이제 그 아라한의 상태에서 보면, 응? 이제 우리가 그 번뇌도 있고 번뇌 때문에 괴로움도 있고, 예, 그러면 참 고통도 있고 고통의 원인도 있고 지금 내가 닦아야 할 길도 있고 뭐 봐야 할 열반도 있고 그래요. 근데 열반에 다 도달한 아라한들이 보면, 응? 아라한들이 이렇게 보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분에게는 고도 없고 고통의 원인도 없고 닦아야 할 팔정도도 없고, 예, 보아야 할 열반도 그분은 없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런 자리를 반야심경은 이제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그 불교의 핵심 꽃인데, 이제 이거를 이제 대성 쪽에는 금방 이제 출가한 스님들도 그걸 외워야 되고, 예, 그 의미를 이제 이해해야 되는 게 굉장히 이제 어려운 법인데, 그 시작은 그 관자지 보살이 그 오온이 공함을 그 반야바라 그 지혜로 비추어 보고 오온이 공함을 알면서 뭐 고통의 바다를 건넜다. 그 핵심 구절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그거를 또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게 건너서 그 뒤에는 건넌 경지를 또 이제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세 가세 열반에서 언덕으로 어서 가세.
그 아재 아재 브라제 그게 네. 질문 주셨는데 분석경의 여섯가지 갈애 중 법에 대한 갈애가 이해가 안 됩니다. 법에 대한 갈애는 자, 우리가 눈, 귀, 코, 혀, 몸, 마음이라는 그 건 토대로 색깔, 소리, 냄새, 맛, 감촉의 대상, 그리고 법을 접촉해요. 이렇게 만나서 그 눈의 그 아르마리의 마음, 귀의 아르마리의 마음, 코의 아르마리의 마음, 혀의 아르마리의 마음, 몸의 아르마리의 마음, 그리고 마음이라는 이제 그런 89 마음 중에 이제 79 마음은 심장 토대에 의지해서 생기는데 그런 마음들을 이제 마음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분께서는 그 마음의 대상은 법이에요. 그래서 법에 대한 갈애가 뭔지 질문하셨는데, 자, 마음의 대상은 법인데, 자, 눈의 대상은 뭐예요? 색깔이죠. 예, 형상, 이미지, 색깔, 예, 색깔이고, 귀의 대상은 소리, 코의 대상은 냄새, 혀의 대상은 맛, 몸의 대상은 예, 감촉. 예, 요 감촉은 지대, 화대, 풍대. 예, 요게 이제 요 대상들도 전부 물질 아니면 정신이에요. 예, 자, 그래서 눈, 귀, 코, 혀, 몸의 대상은 지금 요약하면 색깔, 소리, 냄새, 맛, 감촉의 대상은 지대, 화대, 풍대입니다. 요 다섯을 제외한 것이 법입니다. 요 다섯을 제외한 것. 예, 우리가 이제 요 다섯을 제외한 것들은 마음으로 느낄 수 있는 것들인데, 어떤 거냐면은 미세물질. 예, 지금 우리가 감촉의 대상들은 지대, 화대, 풍대인데, 그러면 이렇게 뭐 이렇게 눈물이 흘렀을 때, 눈물이 흐를 때, 눈물이 흐르는 느낌을 통해서 눈물이 나네라고 알잖아요. 근데 그 물은 미세물질이에요. 미세물질이라서 몸의 감각으로 느낄 수 있는 게 아니고 마음으로만 알 수 있는 미세한 물질에 속해요. 근데 그 눈물과 함께하는 물 속에 있는 지대와 풍대와 화대, 차갑고 따뜻함, 그것 때문에, 예, 지대, 화대, 풍대, 그것 때문에 눈물이 지금 나는구나 라고 알아요.
그 수대는 이제 마음으로 알 수 있는 거죠. 물론 그때 마음을 기울여서 우리가 이렇게 물이 흐르는지 알잖아요. 예. 자, 그래서 물은 이제 미세물질에 속해요. 또 미세물질은 성물질, 그리고 심장물질, 눈의 감성기, 코, 혀, 몸의 감성, 그리고 영양소, 생명 요소들, 이런 것들은 다 이 눈으로, 귀로, 코로, 혀로, 몸으로 감지해서 알 수 있는 물질이 아니에요. 예, 마음으로 알 수 있는 물질. 자, 지금 마음의 대상인 법은 어떤 거냐를 말씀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법은 이런 미세물질, 16가지 미세물질이라는 거 있어요. 여기에 마음의 대상인 법이 되고, 첫 번째, 그 다음에 52가지 심소, 그 정신들은 마음으로 오직 알 수 있는 거지 눈, 귀, 코, 혀, 몸으로 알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52가지 심소, 그리고 열반도 오직 마음으로 알 수 있는 거지 뭐 눈, 귀, 코, 혀, 몸으로 알 수 있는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열반, 그리고 그 나머지 모든 개념, 언어, 철학 이런 것들을 눈, 귀, 코, 혀, 몸으로 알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마음으로 알 수 있는 거죠. 그 개념들. 지금 제가 개념으로 다 말하는 것들을 지금 마음으로 어떤 의미인지 캐치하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마음으로 이 개념들, 언어, 철학 이런 것들을 지금 이해하시잖아요. 예. 그렇게 예, 요 법, 예, 마음의 대상인 법은 요 네 개를 의미합니다. 그 미세물질, 16가지 미세물질과 52가지 심소와 열반 하나와 개념들. 개념은 수많은 개념이 있겠죠. 응? 수많은 개념. 네, 예, 요게 이제 마음의 대상인 법인데 그 법에 대한 갈애. 예, 이것도 우리 엄청 법에 대한 갈애, 형상에 대한 갈애, 예, 소리에 대한 갈애, 맛에 대한 갈애, 냄새에 대한 갈애, 몸의 감촉에 대한 갈애. 대단하죠. 그것처럼 요 마음의 대상인 법에 대한 갈애도 대단해요. 응? 예, 그래 그 갈애, 그 뭐 선법에 대한 갈애, 심지어 불선법인데도 그 불선법을 또 사람들은 성내는 것도 좋아하고 자만하는 것도 좋아하고 뭐 내 몸과 마음이라고 그게 사견임에도 불구하고 그것도 또 갈애해서 또 좋아하고, 그 바른 법만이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 법 아닌 것도 엄청 또 갈애하잖아요.
불성법도 갈애하고 하여튼 그게 법에 대한 갈애입니다. 니밋따는 어두운 밤에도 뜨는지요? 당연히요. 어두운 밤에도 떠요. 그리고 니밋따가 이렇게 안정이 되어지면 어두운 밤에 더 편안하게 와 햇빛이 밖에 빛이 없기 때문에 확실히 니밋따구나. 그리고 어두운 밤에 더 편안하고 더 분명하고 아주 밝고 더 안정되어요. 그래서 밤에 빛이 더 편안하고 편안하다, 낮보다 밤이 편안하다. 그러면 그 사람은 이제 못해도 초선에 들 수 있는 그런 빛이 개발된, 선정의 대상이 개발된 상태입니다. 아까 법에 대한 갈애는 요런 건데, 이제 법집이란 게 있어요. 뭐 아집, 법집이란 게 있는데, 뭐, 자, 그래, 색도 공한 것이요, 음? 색즉시 공이고 공즉시 색이고, 뭐, 부처님도 그 오온개공이고 범부도 오온개공이고, 음? 부처님도 오온개공인데, 뭐 부처님 그렇게 삼기를 하고 부처님 뭐 다 오온개공인데 뭐 개에게 보시한 것은 공덕이 작고 뭐 아라한에게 보시한 건 뭐 공덕이 크다냐? 막 그렇게 어떤 사람이 말을 합니다. 그럼 그 사람은 이게 법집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게 법에 대한 잘못된 취착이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굉장히 법에 대한 잘못된 취착이 있는 거예요.
예, 알지도 못하면서 공병에 들면, 예, 그렇게.
예, 진짜, 네, 무서운 거죠. 또 이제 이렇게 무한대에, 그래, 내가 없죠. 그 수다원은 이제 사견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 몸과 마음이 단지 조건에 의해서 일어나는 건지, 그 견해는 바르게 갖추어졌어요. 그렇게 견해는 사견이 없는데 어떤 습관적인 감정은 아직 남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칠상까지 뭐 윤회할 수 있는데, 이제 그 수다원이면 뭐 그런 업은 짓지 않겠지만, 이제 아직 견해가 완전히 빠지지 않고 좀 섣불리, 그래, 이 몸과 마음은 무아야. 응? 근데 어떤 사람이 와, 이거 내 집이에요. 뭐 내 코끼리예요. 뭐 내가 이걸 했어요. 뭐 그런 말을 듣고, 아, 저 사람 뭐야 이렇게 엄청 그 견해를 굳건히 갖고 있네. 이런 것도 이제 법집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걸 아까 그거보다는 좀 덜 나쁜 거지만도 내가 알고 있는 그 법에 이제 집착해서 불선을 일으키는 거죠. 네, 그래서 법에 그 공병에 걸리면 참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아까 지금 그래서 반야심경은 이렇게 대단한 그 그 수행의 그 핵심 열매이기 때문에 그를 이해했다. 그러면은 일상생활의 어떤 고통의 한 90%는 줄어들 겁니다. 그걸 제대로 이해하고 이제 이해했다 그러면 일상에서 고통의 한 90%는 줄어듭니다.